아, 그 목줄치 투제로 의미가 있을까요? 그 의미가 있죠. 올커버는 채비가 정렬이 되면 내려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그, 어, 그냥 달려 있다가 미끼가, 미끼만 있을 때 그냥 달려 있다가 입질이 들어올 때 내려가도록 만들어 놨는 게 올, 그 올커버 투제로입니다. 지금, 지금 이 투제로도 똑같아요. 그냥 내려가는 중에는 잠수를 하지 않습니다. 타사 투제로처럼 내려가는 중에는 잠수를 하지 않고 그냥 있다가 저거 하면은 고기가 입질이 들어오면 내려가도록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 반유동이 딱 걸리면은 잠수를 하고요.
오케이.
어, 왔습니다. 아, 별로 마음에는 안 드는데. 어, 긴 꼬리 같다. 긴 꼬리 아이가. 아니네, 아니네. 아, 바늘 삼키. 나 경록이 있다가 여기 고기 가지러 오라 그래라. 작은 것들이 많이 잡혀 올라왔다고.
오케이.
어서 입질이 들어왔어요. 너무 밑밥에 먹을 때가 최고 맛있습니다. 예. 예, 벵에돔은 너무 밑밥 먹을 때가 최고 맛있습니다.
오케이.
오면 되겠는데. 아, 경록이 꺼내. 아따, 경록이 좋다 가겠다. 긴 꼬리가 아니다. 긴 꼬리가. 어, 긴 꼬리다. <laughs> 자, 오해 마십시오. 이 작은 거 키우기 위해서 가지러 오는 친구가 있어 가지고.
오케이.
오, 경록이 좋아하는 거. <laughs> 경록아 한 마리 있다 또. 야, 이거.
왔습니다. 와, 힘쓰는 거 봐라. 우와, 방다, 방다. 우와, 와, 엄마. 오늘 좀 쓸만하네. 어. <laughs>
오케이.
어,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요거는 씨알이 좀 작습니다. 이거는 부산에 경록이 한 들어갈 거. 예, 요거는 씨알이 작습니다.
오케이.
자, 또 왔습니다. 우와, 앞에서 나온다. 오, 이것도 힘쓴다. 우와. <laughs> 이거 보세요. 네. 그대고 밑밥 쪽 던지는 거는.
오케이.
왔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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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생했다. 어, 어, 어. 와, 또 이건 씨알 좋다. 와.
오케이.
자, 왔다. 왔다, 왔다. 아, 왔다, 왔다. 그리고 이리 와. 이건 좀 작네. 이리 와, 이리 와. 이야, 이것도 삼켰다. 저쪽에서 나오는 거는 무조건 삼키네. 이거는 경록이 거네.
오케이.
자, 왔습니다. 이것도 작다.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